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함께 말씀 묵상하시며 또 오늘 함께 묵상하는 이 말씀을 통해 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어제 묵상한 삼십칠 장의 마지막 아, 절의 말씀은 아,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서 어, 보디발의 집에 어, 이제 들어가게 됨으로 말씀이 마무리가 되지요. 어, 마치 영화의 어떠한 예고편의 그러한 성격을 가진 말씀이라고 그럴까요? 우리는 그 뒤에 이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에 대한 말씀이 창세기 삼십팔 장에 들어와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구 장에 가서 마치 삼십칠 장과 연결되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요셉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게 되지요.
삼십팔 장에 뜬금없이 왜 유다에 대한 말씀이 등장하나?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계보가 유다를 통해서 이어지는 것, 어, 유다의 자손 다윗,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어, 유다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게 되는 유다에 대한 말씀은 과연 이러한 가문이, 그리고 이러한 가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오시는 것이, 임하시는 것이 옳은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유다의 가정 역시 너무나도 수준 미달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터치하시죠. 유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온전히 그의 부족함을 보게 하시고 그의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딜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에 합당한 그러한 자로 유다와 유다의 가정을 세우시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이 모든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나? 오늘 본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예, 거기서부터죠. 형제들을 떠나는 유다. 결국 하나님의 계획하신 바로 그곳에서 떠나게 되는, 멀, 멀어지는 유다. 바로 여기서부터 유다의 가정의 모든 모습들이 어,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유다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의 삶이, 모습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한 유다는 <clears throat> 이 절 말씀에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아내로 맞게 되죠. 그리고 유다는 그 여인을 통해 세 명의 아들들을 낳게 됩니다. 엘과 오난과 셀라, 이렇게 세 명을 낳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 그 아들들은 어떠하였는가를 보여줍니다. 칠 절에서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엘은 악한 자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이 그를 악한 자 되게 하였는가에 대한 설명은 나오지 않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악한 자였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벌하시죠.
그 당시 풍습에 따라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은 형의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아버지 유다는 동생 오난에게 형수와 함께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게 되는 것처럼 오난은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것을 알았기에 형수와 함께 잠자리를 하지만 형수가 아이를 갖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악함으로 보시고 오난 역시도 죽게 되죠. 그 정도 됐으면 유다가 깨달는, 깨달는 것이 있어야 했는데 지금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왜 그의 아들들이 이렇게 악한가, 어디서부터 뭐가 지금 잘못되었는가를 이러한 하나님의 워닝들을 통해서 그가 깨달아 알고 그의 잘못을 돌이키는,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유다에게 있었어야 하는데 유다는 아직도 지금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모르지요. 흔히 말하는 며느리 하나 잘못 뒀다가 우리 세 아들 다 잡게 생겼네. 그 마음에 마지막 아들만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셀라가 크는 동안 며느리 다말에게 친정집에 가 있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면은요, 이렇게 영적으로 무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무뎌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며 자라는 우리 주변에 있는, 오늘 본문에는 자녀들, 어, 엘과 오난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지만 그러한 우리의 모습은 결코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나의 잘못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블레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죄를 밀어버리는, 그래서 끝까지 그러한 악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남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할 때 우리의 그러한 모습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려고 하실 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할 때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깨달아 알고 나의 잘못된 것, 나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섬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늘 깨어있게 하시고 다시 한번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말씀에 비추어 본 우리의 삶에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지, 우리가 지금 옳은 길로 가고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깨달아 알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회개와 주님 앞에 자복함에 있어서 인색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를 온전히 세우시고 그러한 우리를 통해 일하고자 하시는 주님의 그러한 계획하심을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